알고 봤더니 한 달 넘게 감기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다. 제가 얘기를 듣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분이 감기에 걸렸을 때 결코 하면 안 되는 걸 하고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요즘에 감기, 독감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고요. 폐렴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도 감기에 걸릴 수가 있고요. 또 독감 예방접종을 맞아도 독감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기나 독감에 절대 안 걸리는 게 아니라 걸리더라도 우리가 며칠 짧게 앓고 빨리 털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감기에 걸렸다가 나을만 하면 또 시작이 되고 또 나을만 하면 감기가 되풀이 되면서 오랫동안 낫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감기 자체로도 괴롭지만 감기 약이나 항생제를 오래 먹게 되면은 장내 세균총이 초토화되면서 그만큼 내 몸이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낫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어떤 환자분이 오랜만에 진료실에 오셨는데 얼굴이 예전에 비해서 너무 초췌하신 거예요. 알고 봤더니 한 달 넘게 감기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다. 감기약을 오래 먹었더니 속도 너무 아파서 이제는 못 먹겠다. 링겔 주사도 맞아봤는데 효과가 그때뿐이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찾아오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얘기를 듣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분이 감기에 걸렸을 때 결코 하면 안 되는 걸 하고 계시더라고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감기, 독감, 그리고 폐렴에 걸렸을 때 빨리 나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것들은 특히 피해야 하는지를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감기에 걸렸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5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운동이에요. 조금 전에 그 환자분 얘기이기도 한데요. 운동은 건강에 좋은 거니까 운동으로 이겨보려고 힘들어도 억지로 한 거예요. 물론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은 감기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에서 1000명을 대상으로 겨울 시즌 12주 동안 운동하고 감기, 독감 같은 상기도 감염과의 상관성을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일주일에 5일 이상 운동한 사람은 주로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에 비해서 감기를 앓는 그 기간이 41%로 적을 뿐만 아니라 감기에 걸리더라도 회복에 걸리는 시간이 짧고 또 그 증상의 강도가 가벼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운동은 평소에 꾸준히 하셔야 해요. 그렇지만 감기에 걸렸을 때 하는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특히 기침 감기가 심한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운동을 하면은 호흡이 거칠어지면서 많은 양의 외부 공기가 폐기관지로 바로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우리 호흡기는 감기와 싸우느라 아직은 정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초반에 고열이 있을 때는 면역 시스템이 이 바이러스에 대항해서 아주 격렬하게 싸우는 시기인데 이때 운동을 하면은 면역 기능에 직접적으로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을 동반한 감기에 걸렸다면 한 일주일 정도는 운동을 하지 않고 푹 쉬는 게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되고요. 감기가 나은 후에도 한 일주일 정도는 걷기 같은 그런 가벼운 운동으로 몸을 좀 풀다가 2주 정도 지난 뒤에 평소 운동량으로 늘려가면서 운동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만약에 기침이 한 달 넘게 오래 간다, 그런 상황이라면 그만큼 우리 몸이 회복될 수 있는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운동보다는 충분한 수면을 하면서 회복에 최대한 집중해야 빨리 나을 수가 있어요. 감기에 걸렸을 때 절대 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사우나입니다. 감기 걸리면 뜨거운 데 가서 탁 지지고 또 땀 쭉 빼면 낫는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잘못 알려진 상식이에요. 특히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정말 주의가 필요한데요. 감기에 걸리면 열이 나는데도 우리가 오한을 느끼거나 또 금세 추웠다가 또 금세 열감을 느끼는 것처럼 이 체온 조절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우나를 하면서 체온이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가 버리면 위험할 수도 있고요. 또 단시간에 땀을 많이 흘리면서 탈수가 되면 열이 오른 후에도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우나는 피하셔야 합니다. 다만 감기가 그 들락말락하는 그 초기, 아주 초기일 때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은 좋습니다. 고열이 아닌 미열이 있을 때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 땀이 살짝 배출되면서 해열이 되는데 이때 푹 쉬어주면은 감기가 진행되는 걸 막고 또 피해갈 수가 있어요. 감기에 걸렸을 때 절대 하지 마세요. 세 번째는 목을 건조하게 하는 거예요. 특히 목감기가 오랫동안 잘 안 나는 분들 주목해 주셨으면 하는데요. 이 목과 코의 점막이 메마르게 되면은 외부에서 침투하는 바이러스나 세균을 잘 걸러주지 못해서요. 감기에 자주 걸릴 뿐만 아니라 한 번 감기에 걸리면 잘 낫지가 않아요. 목만 촉촉하게 해주면 목감기도 금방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게 좋다고 하는 것인데 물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침입니다. 물은 마셔도 금방 수분이 날아가지만 침은 점도가 있기 때문에 건조한 목을 코팅해서 지속적으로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되고요. 또 그 침 자체에는 항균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세균 침투로 인한 2차 감염을 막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감기약을 먹으면 어때요? 오히려 입안에 침이 바짝 마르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평소에도 마찬가지지만 감기 걸렸을 때는 특히나 우리가 침 분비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좋은 방법은 사탕을 입에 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새콤한 것을 먹으면 입안에 침이 고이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물과 병행해서 히비스커스나 유자차, 오미자차처럼 새콤한 맛이 나는 과일차를 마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감기 걸렸을 때 절대 하지 마세요. 네 번째는 여러분, 보양식 먹지 마세요.
제가 예전에 병원에서 수련의를 했을 때 폐렴으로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신 어르신이 있었는데 자제분들이 우리 아버지 몸보신 시켜드린다고 퇴원하자마자 그 길로 곰탕집에 가서 곰탕을 드시게 했는데 설사가 멎지 않아서 다시 입원한 일이 있습니다. 물론 이건 극단적인 경우이지만 아플 때 잘 먹어야 낫는다라는 생각 때문에 곰탕, 설렁탕, 삼계탕 같은 보양식이나 또 고기를 구워 먹거나 하는 것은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감기, 독감, 폐렴 같은 것을 앓으면요, 이 소화 흡수 기능을 포함한 오장육부의 모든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 대부분의 보양식은 칼로리가 굉장히 높고 기름진 음식이기 때문에 소화에 부담이 될 뿐더러 소화하는 데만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게 되면은 면역 복구나 세포 재생에 쓸 수 있는 에너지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동물들은 어때요? 아프면은 곡기를 끊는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위장에 최대한 부담이 덜한 음식으로 먹는 게 바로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보양식 말고 오히려 평소에 먹던 익숙한 밥, 반찬에 두부나 부드러운 달걀찜, 또 들깨탕 같은 그런 국물 음식을 곁들이면서 식사를 하면은 감기를 빨리 낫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기 걸렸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감기 독감에 한번 걸린 후에 잘 안 낫고 자꾸 반복되는 분들이 있다면 내가 이런 상황은 아닌지 꼭 체크해 보셔야 하는 항목이에요. 이제 열이 떨어지고 난 후에도 밤에 잘 때마다 땀을 흘려서 아침에 일어나면 옷이 땀에 흠뻑 젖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원래 밤에는 낮보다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땀이 나면 안 되는 건데 잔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밤에도 식은땀이 나는 건데요. 문제는 땀을 많이 흘리면 급격하게 식으면서 체온을 빼앗아가는데 그대로 방치하면 다시 한기가 들면서 콧물 재채기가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새벽에 깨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반드시 재빠르게 마른 옷으로 갈아입어서 체온을 뺏기지 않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밤에 흐르는 땀을 한의학에서는 도한이라고 하는데 보통 체온 조절 기능이 회복이 되면은 저절로 땀이 멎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감기 후유증으로 도한 증상이 2주 이상 계속된다면 탈수로 진행되고 기력이 굉장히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까운 한의원에서 이럴 때는 정확한 진단 그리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감기, 독감, 폐렴에 걸렸을 때 하면 안 되는 거 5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 운동, 두 번째 사우나, 세 번째 목 건조, 네 번째 보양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땀 흘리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각각 그 이유와 함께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진짜 건강한 사람은 감기나 독감에 안 걸리는 사람이 아니라 시련이 닥쳤을 때 잘 이겨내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기억하시면서 감기는 물론 또 요즘에 유행하는 폐렴까지도 여러분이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정라레와 함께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식치 상담소로 사연 보내주시면 1:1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정보랑 그리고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컨텐츠 특성상 사연이 채택 시까지 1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유튜브나 인스타 DM으로 언제 소개해 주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일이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개별 연락 드릴 테니까 편한 마음으로 기다려 주셨으면 하고요. 채택된 사연은 식치상담소 코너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